도널드 트럼프는 1946년 6월 14일 뉴욕에서 부유한 부동산 개발업자인 프레드 트럼프와 메리앤 트럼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5명의 자녀 중 네 번째로 어린 시절부터 경쟁심이 강했고 성공에 대한 열망이 강했습니다. 그는 학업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스포츠에는 뛰어났습니다. 그는 13세 때 뉴욕 군사 아카데미에 입학했고 이곳에서 규율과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트럼프는 1968년에 그의 아버지의 부동산 회사에 합류했습니다. 트럼프의 대표적인 투자 분야는 부동산입니다. 그는 뉴욕 맨해튼에서 많은 고층 건물을 개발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건물로는 트럼프 타워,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앤 타워, 트럼프 월드 타워 등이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투자로 그의 부동산 투자는 매우 성공적이었으며 그에게 큰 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전 세계 여러 곳에 호텔과 카지노를 소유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호텔로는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앤 타워, 라스베이거스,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앤 타워 시카고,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앤 타워 워싱턴 DC 등이 있습니다. 그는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방문객들의 만족도를 높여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트럼프는 전 세계 여러 곳에 골프 코스를 소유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골프 코스로는 트럼프 내셔널 골프 클럽 베드민스터, 트럼프 내셔널 골프 클럽 도럴, 트럼프 내셔널 골프 클럽 워싱턴 DC 등이 있습니다. 그의 골프 코스 사업은 수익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럼프는 NBC 방송에서 방영된 리얼리티 TV 프로그램 더 어프렌터스에 출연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에서 사업가로서의 성공 비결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큰 인기를 얻었고 트럼프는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로 활용하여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트럼프는 2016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공화당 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그는 당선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되었지만 그는 격렬한 선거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는 난민 입국 제한, 무역보호주의, 강력한 군대 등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민주당 후보였던 힐러리 클린턴을 누르고 당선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된 트럼프는 임기 동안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여성 혐오 발언, 인종차별 발언, 외국인 혐오 발언 등을 했습니다. 그는 또한 환경 규제를 완화하고 이민 정책을 강화하고 세금을 인하했습니다. 그는 2020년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였던 조 바이든에게 패배했습니다. 2021년 1월 20일 조 바이든이 취임하면서 도널드 트럼프는 미국 대통령직을 물러났지만 아직도 공화당 내에서 여전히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공화당 후보자들을 지지하고 선거운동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현재 다양한 법적 소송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6일 미국 국회의사당 난동사건 뉴욕 검찰의 부동산 가치 조작 수사, 레티시아 제임스 뉴욕 주 검찰총장의 민사소송, 진 캐럴, 서머 지보즈의 성추행 소송 등 다양한 법적 소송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트럼프의 대선 출마 여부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출마하여 당선 시 미국 및 한국 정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